에미짱.
너 꾸꾸?
응?
꾸꾸 왔네?
응. 나 에미짱 유튜브 대스타 만들러 왔지. <laughs> 에미짱? 이거 터질 것 같아. 에미. 유튜브 대스타 돼볼까 우리 한번? <gasps> 세상에. 안녕하세요. 저는 고현정입니다. 해봐. 그런 동물농장 나갈 수 있는데. 어? 오빠 왜 자꾸 쳐다보는 거야? 어휴, 눈 꺾였네 우리 고현정. 고소영할까? 아이고 이뻐. 자, 에미짱 자기소개 해봐요. 저는 절세미녀 에미짱입니다. <laughs> 어, 그건 아니야. 에미짱, 목욕할 때가 된 것 같아. 에미, 에미, 목욕하러 갈까? 쌉거절?